한수높은 사주명리 어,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사실 지금 강의를 진행해 보니까 명리로서 세상을 가늠하는 이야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내 사주를 내가 어떻게 보느냐에 관련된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요 수준은요, 어, 사주에서 한 기초 삼 개월을 들으신 분들 있죠. 그죠? 뭐 지장간 같은 개념을 알고 있다 정도까지만 되면 이제 사주를 볼 수 있는, 어, 요 방법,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근데 제가 처음에 영상을 만들 때 자평진전이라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초보자분들 또는 사주 명리를 오래 하셨는데 사주가 안 보이신다 하시는 분들은 자평진전이라는 강의를 하시는 그 주변 선생님들을 이렇게 찾으셔서 한번 공부해 보시라. 그래서 저도 지금 말씀드리는 요 정도의 수준은 일단 사주 명리를 한 삼 개월 이상 했다. 그래서 지장간 정도의 요 개념을 아신다. 이제 사주 보는 것이 이제 어렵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적합한, 예, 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게 제가 이걸 시작했던 이유 자체가 이 사주 명리라는 이 툴이, 어, 상당히 좋은 툴이에요. 어, <laughs> 그러니까 그 세상을 보는 데 있어서의, 어, 어떤 하나의 그 상당히 도움이 되는, 앞으로 향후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그리고 개인의 흥망성쇠는 어떻게 될 것이고, 또 개인의 이 기운 자체가, 어, 어떤 특정한 방향인데 여기에 관련돼서 어떤 기운을 사용할 것이고 어떤 마음을 가질 것인가에 대한 개인 맞춤형, <laughs> 그렇죠? 어, 어떤 시스템을, 도움 시스템, 그 보조 시스템은 사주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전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재성이 오면 돈 번다. 그렇죠? 이거, 이런 거 아니라고 했죠. 그죠? 어, 무조건 편관이 오면, 어, 편관은 가장 최고의 어떤 흉신이기 때문에 죽을 수 있다. 이런 거 아니랬죠. 그죠? 음, 이런 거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이런 단식 판단에 의해서 그 사주가 통용되는 것들을 많이 목도해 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신 취급받는 것도 상당히 좀 안타깝기도 하고, 예, 그렇죠. 그리고 이게 어떤, 어, 사주 명리라는 것이, 이게 명리라는 것이 그 내가 태어난 시점에 그 덥고 춥고 우주의 기운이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들에 의해서 이게 우리의 삶이 어떻게 그 부분적으로 설정이 된다는 것 자체가 어, 상당히 어떤 우주의 원리를 발견한 듯 하고 <laughs> 해서 어 그래서 이런 걸 좀 제대로 알릴 필요가 있지 않겠나. 자평진전이라면 옛나라 그 동아시아의 어떤 청나라에서 나왔던 그 개념인데 이것이 현대의 어떤 시점에서 어, 현대인으로서의 어떤 재해석 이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그 제가 이제 길신이라고 하죠. 길신, 길신을 이제 내가 도와줄게라고 했는데 길신이 관재, 인식, 비 정도라 보시면 돼요. 나머지 거는 이제 흉신이라고 하는데 이 흉신이라는 말 자체 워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게 흉신이 흉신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다르게 약간의 겸손함? 어, 그렇죠. 그, 네가 그, 이걸 이제 길신은 다른 말로 예, 도와줄게라는 말. 그 무슨 말인가 하면 그 관찰하는 나를 어, 세상의 어떤 기운이 이 관찰하는 나의 욕망을 도와주는 방향으로 가는 것을 길신이라고 하고, 그럼 흉신이 아니고 이건 겸손할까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야, 한 번만 더 생각해봐 라고 하면 되나요? 겸손? 한 번만 더 생각해봐. 그러니까 어 이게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어, 내 나의 욕망을 욕망을 바로 실현하는 것보다 욕망을 잠시 잠시 멈춰. 그죠? 잠시 멈춤. 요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훨씬 현대에 맞다, 현대적 시간에 맞다고 저는 봅니다. 그 우리 현대인들이 보면요, 약합니다. 과거인들보다 더 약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하도 보는 게 많죠. 그죠? 어떤 다른 존재가 내게 당신은 어, 앞으로 잘 되지 않을 거야, 흉하게 될 거야, 안 될 거야, 나빠질 거야 라고 하면 이거 그 대상이 누군지 간에 어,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오히려 나쁘다라는 데 꽂혀서 이게 더 지금 뭐랄까, 어, 이제 내 자신을 망칠 수 있습니다. 이 미디어나 에스엔에스에서 가 이제 많을수록 우리는 점점 더 왜 우울증에 걸리지 않나요? 왜 남과 비교하는 대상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의 영향력이 더 이렇게 어, 많아지는. 그래서 왜 또 영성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런 얘기도 하시지 않습니까? 그 업장 소멸이라든지 업이 옛날보다 훨씬 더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해결되어지는, 그 나쁜 짓을 하게 되면 그 나쁜 짓의 과보를 또 좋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그 좋은 일의 그 과보를 이게 더 빠르게 받는 시대인 것 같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이 시대는요. 자, 우리는 연월일시를 이제 느끼고 알아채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더라도 알 수 있는 요 형태가 있죠. 예, 사, 세상을 살다 보면 아, 이게 연월일시가 있고 여기에 세상의 변화가 일어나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어떤 일 년 중에서, 어, 어떤, 어떤 일 년이 왔고 그 일 년 중에서 요 월 가지고, 그러니까 특히 한국에서 살면 아, 봄 되면 따뜻하고 여름 되면 덥고 가을 되면 춥고 뭔가 변화를, 그러니까 환경의 변화가 있다는 것, 그 덥고, 그 찹고 덥고, 그쵸? 따뜻하고 요런 것들을 우리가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뭔가 이 세상이 왜 여성들이 남성들의 있던 자리에 와서 남성과 함께 동등한 위치를 가지려고 하는 그런 시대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는 어떻게 보는가 하면 여기서 무슨 변화가 있지 않겠나. 뭐 이거는 나중에 또 한번 시간이 되고 요청이 되어지게 되면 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죠? 그래서 지금 현대적 시점에서는 길흉에 있어서 흉이라는 말 자체가 나쁜 게 나쁜 게 아닐 수 있거든요. 오늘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까 싶습니다. 그것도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그죠? 그래서 오늘 요렇게 해서 끝내고 다음 시간에 요렇게, 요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가서 전체 보는 시각을 함께 공유해 볼까 싶습니다. 자, 어, 저는요, 경술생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경술, 어, 칠십 년생이죠. <laughs> 그리고 이제 이 경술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무인으로 시작해서 이게 돌아간다고 했죠. 열두 개가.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갑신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그럼 요거를 갖다가 붙박이로 두고요. 요걸 한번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이 기운입니다. 이 기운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자, 이 네 개 중에서 그 다음에 이 기운을 보는 요게 중요한 건데, 어, 작용은 이거는 가만히 놔두고 환경에서 일어나는 것을 우선시하는 것이, 어, 원칙이죠. 자, 그래서 내가 병화인데 병화의 성질이 이렇고 저렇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바로 이 월지의 환경, 이것이 나를 도와주는 길신인가, 아니면 야, 너의 욕망을 잠시 멈추고 좀 다르게 한번 생각해봐 라고 환경이 내게 어떤 제안을 해주는 요거죠. 그죠? 요게 가장 중심입니다. 그걸 바라보는 나가 되는 거죠. 어, 그러면 관재인식비라고 하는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삼 개월 정도의 기초를 끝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관은 편관이 아니고 정관이고요. 재는 편재, 정재가 다 되고요. 그럼 두 개가 있죠. 인도 두 개죠.
그 다음에 식은 식상이니까 한 개고요. 비도 한 개죠. 그럼 모두 몇 개인가 하면 열두 개 중에, 그러니까 이 지지 열두 개 중에서 나를 도와줄게 라는 길신이 몇 개죠? 어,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돼요. 그리고 이제 식신이라는 것이 또 이제 토기운이 되든가 비급이 토기운이 되면 또 이제 한 개씩 더 늘죠. 또 관도 한 개씩 더 늘게 되기 때문에 일곱 개에서 여덟 개가 됩니다. 그래서 세상은 살만하죠. 그러면 요 길신이 아닌 흉신으로 여기가 되는 것도 한번 보여줄게요. 어떻게 되는지 오늘 요까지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보세요. 자, 저는 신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럼 이건 재성이죠. 그럼 이거는 좋은 길신입니다. 현실주의 바탕으로 돈 벌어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명식이죠. 어, 근데 그 돈 버는 것이 옆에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야, 너의 재능을 펼쳐봐. 그러면 돈을 더 잘 벌어줄게. 배려와 다른 사람을 살리는 공부를 해봐. 그리고 옛것을 공부해봐. 그러면 돈 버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야 해서 순용이 되죠. 이게 되게 좋은 거네요. 근데 꼭 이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꼭, 꼭 좋은 게 좋은 게 아니고요. 어, 또 이제 이게 이럴 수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자, 이게 사실은 이제 식신이라고 해서, 어, 나의 재능이라든지 그래서 토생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뭔가 하면 운에서 예를 들어서, 어, 오화가 들어온다고 합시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죠? 그럼 이제 갑자기 나를 도와주는 토생금 하는 요 성분이 화기가 돼요. 인오술 화가 되어서 내가 하는 이 욕망을, 야, 너만 갖지 말고 우리도 같이 농갈라 묵자라고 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나의 욕망과 나의 어떤 재물을 이제 탈재라 그러나 이렇게 밖에서 외부에서 나와 비슷한 놈들이 와서 같이 농가 묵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나쁜 거냐? 그러니까 이분의 역량에 따라서 이걸, 그러니까 내가 원래 벌고 있는 거를 다른 사람이 와서 나누어 주게 돼서 내가 손해를 보든가, 아니면 역량이 탁월해서 이분들과 함께 파이를 키우는 거죠. 어차피 나누어 줄 거면 함께 일을 해서 시너지를 높여서 파이를 키우는 것은 이 양반의 역량이고 이 사람의 인격적 어떤 레벨이라고 할까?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운이 왔을 때 우리 명리가들이 개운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요 기운이 되거든요. 지금 이 기운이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이런 기운이 오더라도, 그러니까 나와 비슷한 주변인들이 와서 나와 함께 돈을 벌자고 했을 때 그 주도권을 누가 잡을 수 있죠? 내가 잡을 수 있죠. 왜? 수극화가 되니까. 그리고 신자진 수국이 되어서, 그러니까 불은 아무리 해도 물을 이기지 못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명리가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괜히 이제 야, 앞으로 이런 시대는 너의 나태함이 동료들로 하여금 너의 재물을 앗아가는 운이 될 거야 라고 해석을 해서 실제로 꼭 그게 아닌 사람인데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 사람이 실제 자기의 능력치를 그 원래는 발휘해야 될 사람인데 나의 이 구업으로 받을 수밖에 없죠. 그게 무의식 중에서 작용해서 이 사람이 그래 잘못되어지면 그 잘못되어지는 글로 인해서 나도 안 좋게 되어지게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항상 관계하는 존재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가령 축토가 오면요. 어떻게 되죠? 축토가 되면 가장 귀한 나의 이 자리가 자축합이 되면서 기능 고장, 기능 정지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게 대운인데 여기서 세운인 이렇게 여름 기운이 오게 되면 이 기운을 쓰지 못하고 그러면 자수가 있는 상황일 때보다는 조금 더 빡센 형태가 되겠죠. 만약 여기에 술토가 왔다고 하면은 이거는 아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게 변하게 되면 위에 것도 변하죠. 근데 이걸 갖다 그대로 뒀네요. 일단 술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경금은 그대로 두면 되는데 이게 변할 때는 이것도 같이 변하게 되죠. 그죠? 근데 이제 이걸 그대로 두고 했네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놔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같은 술토가 오게 되면, 그렇죠. 나의 재능을 더욱더 발휘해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해수가 온다고 한번 봅시다. 그럼 이게 소위 말하는 편관이 되는 거죠. 이건 굉장히 흉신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주에서 가장 큰 흉신이 편관이죠. 그럼 나쁜 게 오니까 나쁘냐? 그럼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걸 갖다가 흉신이다. 그렇죠? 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조금 어, 왜 우리는 우리의 인식이 말에 묶이게 되잖아요. 흉신이 흉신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하면은 자, 너의 욕망을 갖다가 실현해 주는데 도와줄게가 아니고 너의 욕망을 실현하려고 하느냐? 바로 너의 욕망을 실현하면 내가 너를 뚝까 팰 거야. <laughs> 이런 기운이에요. 그러나 너의 욕망을 잠시 멈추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면 나는 너를 최고의 자리까지 올려줄 거야 하는 기운이거든요. 그럼 이게 나쁜 거예요? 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리고 또 여기 그대로 술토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 세상은 어, 지금 이렇게 태어나면 나는 어떤가 하면 왠지 내 욕망대로 하면 무서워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성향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다른 사람의 눈치를 살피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조상궁에 술토가 있단 말입니다. 식신이. 그 식신은 뭔가 하면 이제 토극수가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나는 다른 사람 눈치를 보는 디폴트 값이 있는데, 원래 어떤 초기 설정 값이 있는데, 조상께서 또는 다른 어떤 더 큰 기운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재능을 펼칠 때 편안하게 펼칠 수 있는 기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무섭고 외부가, 외부의 사람의 눈치를 보는 나지만 그럼에도 나는 나의 재능을 펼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건 상당히 어, 사주명식이 좋은 구조가 되죠. 자, 한번 보세요. 지금 그 상황에서 이게 자수는 자평진전에서 가장 좋은 신이거든요. 이걸 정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관이라는 좋은 것이 나의 나태함과 <laughs> 그래서 나의 방심함이 함께 있게 되면 삑사리가 나지 않나요? 아, 이러면 상당히 이게 아까 오히려 좋은 것이 불리하게 되고 아까 나쁜 것이 훨씬 유리하게 되는 구조가 되죠. 자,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게 하나 있으면, 만약 이런 게 없다면 나는 나의 재능을 내 욕망으로 함께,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나의 재능을 가지고 돈을 버는 것으로 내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또는 나의 어떤 자리가, 내가 만약에 공무원이다, 아니면 어떤 회사에 취직을 해서 어떤 자리에 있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하죠? 다른 부서를 감시하고 이렇게 통제하는 부서 쪽으로 가면 상당히 운이 트이겠죠. 또는 뭐 예를 들어서 나의 어떤 자격증, 그렇죠? 이런 거를 하나 갖고 있으면 훨씬 유리하고, 이게 없다 하더라도 우리 같은 사주명리가들이 제안해 줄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럼 보세요. 흉신이 흉신이 아니고 길신이 길신이 아니게 되죠. 그리고 이거 흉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충분히 우리가 극복할 수 있고, 또 마음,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공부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옛날에 이 운이 우리한테 오는 것보다 우리가 이걸 대처할 수 있는 역량이 굉장히 높아진 시대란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봤을 때 자평진전이라는 이런 툴을 가지고, 그리고 현대의 해석을 더하게 될 때 사주명식을 이용해서 그 성패 판단을 하면은 상당히 이게 좋은 툴이 되죠. 근데 이제 또 다른 방향으로 본다면 사기치기 딱 좋은 툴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제대로 좀 활용을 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바람에서 이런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요거 하나 하고 오늘은 요렇게 여섯 가지 하는 걸로 끝낼게요. 자, 축이 왔다고 합시다. 자, 원래 이거 축은 상관이라고 하는 겁니다. 상관이 뭔가 하면은 나의 말과 행동이 잘못되어서 이렇게 곤란함을 겪게 되는 흉신이라고 하죠. 근데 흉신이라기보다도 이런 거죠. 너, 너의 욕망대로 말하고 행동하면 세상이 <laughs> 너를 곤란하게 만들 거야 라는 그 성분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너 마음대로 해도 돼 라는 거하고 이 식상 혼잡이 되면 이게 상당히 좀 곤란합니다. 이 고난도의 이 빡센 이 시스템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죠. 그러면 이분을 좀, 좀 쉽게 그 예를 들면 백 미터 달리기에 특화되신 분임과 동시에 어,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도 제대로 달릴 수 있는 거를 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멋있는 분이죠. 그러니까 전춘우 멀티가 되시는 분이 되는 거죠. 근데 멀티가 될지 아니면 야, 내보고 백 미터를 달리란 말이냐 아니면 장거리를 달리란 말이냐 나는 모르겠다라고 뒤집어지는 건지는 누가 결정하는 거죠? 바로 이 사람의 역량이고 이 사람의 이제 방향성이죠. 그래 보시면 돼요. 특히 이런 분들에게는 목극토라는 이런 기운들이 있죠. 그죠? 아까는 이제 인목을 썼으니까 이번에 묘목을 한번 써볼게요. 요렇게, 그죠? <laughs> 쓰면서 이렇게 되면 이제 상관 폐인이 되어서 내가 하는 이 말과 내 욕망대로 하는 이 말과 행동이 이게 자격증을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이 이제 오시면은 일단 좋은 시절에, 어린 시절에 자격되는 공부를 하시라라고 말해 줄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거는 뭔가 하면 지금 우리가 논하고 있는 이 자리가 월지 자리고요. 월지 자리는 어머니의 자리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이 월지 자리에는 인성이 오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하죠. 근데 꼭 그런 것도 아니죠. 이 관계에서 본다면 그렇죠. 어, 그래서 그 제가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우리 이 사주 명리는 나의 주변의 관계가 어떤가가 우선이죠. 물론 내 자신의 이 병화의 특성이 어떻고 저떻고도 중요하긴 합니다만은 그것보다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내 주변의 상황이 어떤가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머니의 자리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요. 왜 우리는 타자의 욕망이라고 우리 어린 친구들이 특정 대학교를 가고 싶은 이유는요. 이게 그 친구의 순수한 욕망이 아니고 사실은 엄마의 욕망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이게 타자의 욕망이라는 뭐 라캉의 어떤 철학 얘기가 최근 현대 철학에서 나오는 개념인데, 우리 명리는 이걸 언제부터 했죠? 오천 년 전부터, 이제 좀 더 확장하면 만 년 전부터 우리는 그 개념을 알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명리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잖아요. 만약에 좀 재밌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이걸 결혼하기 전에 알았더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왜? 제가 결혼하고 부부 생활을 하면서 부부 싸움을 할 수 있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제 애가 태어났고 애가 나랑 같이 죽이 잘 맞고 말이 통한, 통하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애를 붙잡고 <laughs> 야, 너 엄마가 있잖아. 아버지한테 어떤 걸 한 줄 알아? 라고 막 일러주면서 이렇게 흉보면서 이 억울함을 토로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 집사람도 억울하죠. 그래서 애를 붙들고, 그죠? 야, 야, 너가, 너가 아버지가 엄마한테 어떻게 한 줄 아나? 라고 이제 어떤 해프닝을 이렇게 벌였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누구의 눈으로 세상을 봅니까? 엄마의 눈으로 보죠. 그러면 내가 아무리 논리적으로 맞다 하더라도 우리 애들은 누구 편 듭니까? 엄마 편 듭니다. 이걸 내가 결혼 전에 알았더라면, 아, 정말 좋았을 텐데, 이걸 모르고 좀 실수를 많이 했죠. <laughs> 자, 그 말은 뭐죠? 우리 남자들은 결혼을 해서 애가 태어났다. 한 이십 년 동안은 어머니에게, 예, 집사람에게, 그, 그래서 집사람이라 하잖아요. 집안의 모든 권력을 이양하셔야 돼요. 그래야 애도 잘 크고, 그렇죠. 예, 나도 편안하고, 그래서 엄마가 위대한 겁니다. <laughs> 그렇죠. 이런 어떤 짜잘한 재미도 한번 느껴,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었나 모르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